한국 여자 프로기사 그리고 일본 여자 바둑기사 자존심을 건 3대3 올스타전이 열리게 됐습니다. 자, 한국의 여자 리그 올스타 3명 그리고 일본 여자 리그 올스타 3명. 한국은 김은지, 스미레, 오유진, 일본은 후지사와 리나, 우에노 아사미, 우에노 리사, 이렇게 한국과 일본을 대표하는 3대3 대항전이 펼쳐졌는데요. 아주 재밌는 신박한 기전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올스타전, 한일 여자 올스타전, 예, 오늘 1라운드 경기가 있었는데요. 자, 김은지 선수와 우에노 리사의 경기입니다. 예, 우에노 리사는 우에노 아사미의 친여동생이고요. 지금 일본 여자 3인자 정도 되는 선수입니다. 일본 여자 기성전을도 갖고 있고요. 얼마 전에 센코컵에서 최정 구단에게 결승전에서 대역전승을 거두고 센코컵을 우승한 선수기도 합니다. 2006년생이고 김은지 선수보다는 한 살 언니예요. 자, 두 선수의 대결 한번 첫 수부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은지 선수의 백으로 시작이 됐고, 이 바둑은 이제 특이하게 만나서 두는 게 아니라 온라인 대국입니다. 온라인 대국. 각자 1시간에 40초 초읽기 5회가 두어지는 바둑입니다. 자, 이 1라운드 1국에서는 한국의 스미레, 한국 대표 스미레 선수가 후지사와 리나 선수에게 패해서 현재 일본이 1대 0으로 앞서 있습니다. 우에노 리사가 흑, 김은지 선수가 백이고요. 김은지 선수는 항상 백 잡으면 양화점이죠. 그리고 3-3 뛰어 들어가고, 지겹지도 않나 봐요. 예, 항상 같은 포석을 둡니다. 이렇게 쭉 밀어놓고 다가오고요. 흑이 백이 이곳을 붙여서 넣으니까 하나 입구자로 가고, 자, 요 형태 굉장히 낯익은 형태거든요. 여기를 딱 붙인 데까 여기까지가 그 얼마 전 세계대회에서 중국의 세오라오 선수랑 김은지 선수랑 만났던 대국하고 똑같아요. 그때도 김은지 선수가 백 잡고 이 포석을 뒀고요. 그때는 세오라오 선수가 이걸 늘었고 이걸 밀고 이런 식의 진행이 됐습니다. 이렇게 쭉 밀어놓고 여기 한 칸 뛰어 들어가는 이 바둑을 이겼어요. 김은지 선수가 세오라오를 잡아서 이때 뭐 대단한 화제를 불러일으켰던 바둑입니다. 그래서 이 바둑을 그대로 뒀는데 우에노 리사 선수가 여기서 비틀어요. 젖혀서 봤습니다. 좀 다르게 뒀어요. 그리고 여기서도 젖히지 않고 그냥 늘었습니다. 좀 다르게 두니까 여기서 김은지 선수 생각을 하다가 이 자리를 한 칸으로 넘어갔는데 조금 빨랐죠. 지금은 여기를 밀거나 아니면 날일자를 하나 가놓고 그리고 가는 게 더 낫습니다. 예, 흑이 만약에 이쪽을 뭐 막거나 하면 여기 날일자를 둬서 줄이면 되기 때문에 크지 않거든요. 근데 너무 좀 빨랐어요. 그래서 흑이 이 자리가 일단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한 칸을 뛰니까 하나 찔러놓고 날일자.
이게 김은지 선수가 이걸 뒀던 바둑이잖아요. 근데 우에노 리사 선수도 이 형태에 대해서 공부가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굉장히 빠르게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모든 게 다 블루 스팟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걸쳐가면서 흑이 좀 편한 진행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실전에 두 칸으로 협공을 하니까 여기서 또 아주 묘한 행마를 했죠. 날일자. 한 칸이 아니고 한 칸 뛰는 것보다 이제 이거는 들여다보는 거 당하니까 약간 이쪽으로 간 거죠. 일로 두어서 백이 한 칸을 뛸 때 이렇게 다가왔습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이제 이쪽을 받았을 때 뭐 날일자를 씌우는 형태가 좋으니까 예, 그래서 여기를 둔 거예요. 그러니까 김은지 선수도 한 칸을 띄어서 받았고 이쪽을 다가오니까 백이 귀를 살았습니다. 그리고 흑도 지키고 백도 붙여서 늘어서 이렇게 실리를 차지한 다음에 예, 날일자를 지켜갔습니다. 그리고 흑이 여기를 딱 입구자를 붙이니까 이게 선수거든요. 백이 손을 빼면은 여기를 붙여서 수가 나요. 여기가 1선이 선수가 되면 이렇게 수가 납니다. 다 죽죠. 자, 백이 그냥 지키기 전에 이쪽이 정수고요. 좋은 수입니다. 요거는 이제 똑같이 수를 내더라도 이렇게 수가 나도 입구자도 수를 내도 건너붙이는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가 연결돼 버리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간접적으로 보강을 한 겁니다. 자, 이러니까 흑도 이곳을 하나 들여다보고 날일자를 두고요. 그리고 한 칸을 띄고 여기를 치받았습니다. 자, 치받은 게 선수죠. 이제 귀 쪽을 받아라. 받기 전에 여기 입구자 하나 가놓고 그리고 살아뒀습니다. 약간 이제 흑도 좀 엷어졌죠. 그래서 흑도 이제 하나 젖혀놓고 손을 뺐습니다. 자, 근데 여기가 또 이제 재밌었던 게 이 우에노 리사의 턱밑처럼 다가온 수, 저수가 참 특이한 수인데 저수가 인공지능의 또 추천수기도 합니다. 보시면 여기 맞고 젖히고 맞고 이 붙인 거, 이게 모두 다 인공지능이 지금 추천하고 있는 수들이에요. 그러니까 요 모양 자체를 아예 우에노 리사 선수는 통째로 연구가 돼 있는 거예요. 이 형태를 거의 노타임으로 두어 갑니다. 예, 이 모양에 대해서 공부가 잘 돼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었고요. 자, 실전에 이렇게 해서 흑이 살았습니다. 그리고 백도 날일자 하나 가고 두 칸으로 받으니까 또 이쪽으로 계속해서 이제 흑의 두터움을 좀 견제해 나가고 있는 거죠. 뭐 여길도도 이제 늘어서 여기는 나와서 끊으면 되니까 흑이 끊기가 어렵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걸 들여다봅니다. 근데 들여다봐서 이어만 주면은 여기를 쌍립을 써서 끊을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당연히 백이 곤란하겠죠. 자, 그런데 백이 반발을 하니까 흑이 원래는 여기를 뚫어야 되는데 이거 젖혀놓고서 이렇게 날일자로 지으면 이 변이 너무 크게 죽어요. 예, 그래서 우에노 리사도 지금 이걸 늘어서 받았는데 막상 백이 여기를 지키니까 들여다본 이유가 별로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도 김은지 선수는 이걸 그냥 잇는 게 좀 낫습니다. 괜히 이거를 둬가지고 이 치받는 거 당한 게 좀 악수예요. 그런데 여기를 어쨌든 이렇게 연결하게 돼서는 백이 잘 됐어요.
결론적으로는 우에노 리사 선수가 이 장면에서 좋은 수가 있었는데요. 어디냐면 여기를 두는 거예요. 여기. 이거 넘어가는 수와 쌍립 쓰는 걸 맛보기로 하는 겁니다. 여길 두면 넘어가고 백이 이쪽을 차단하면 여길 두고 좋은 수죠. 근데 이제 이 수를 두지 않은 이유가 여기는 항상 요 자리가 선수예요. 빈삼각이. 요 잡히잖아요. 그래서 받아주면은 여기를 두면 이제 넘어가질 못하기 때문에 별게 없죠. 그래서 아마 안 둔 것 같은데 여기서 놀랍게도 인공지능은 이 세 점을 버리라고 합니다. 여기를 쌍립을 쓰고 들여다보면 또 들여다보고 이렇게 밀어서 이 우중앙 쪽을 크게 키우는 것이 좋았다. 예, 여기는 이제 나중에 입구짝하고 젖혀 이으면 열 몇 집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선택을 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사람은 이 선택을 하기가 참 어렵죠. 그래서 실전에는 그냥 들여다보는 선택을 했는데 이렇게 돼서는 백이 좀 편한 바둑이 됐어요. 이렇게 되고 한 칸을 띄고 하나 붙여놓고 날일자. 예, 날일자도 좋은 수입니다. 지금 이곳은 지금 흑이 이 우에노 리사가 이으면서 백으로 하여금 여기를 지키라고 강요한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중앙 쪽으로 뛸 수가 있는데 지금 이 모양이 안 두게 되면 여기도 끊겨요. 예, 여기 두면 일로 두고 이렇게 치면 이어서, 그래서 여기를 이어서 둔 건데 김은지 선수가 안 잇고 날일자를 간 수가 좋은 수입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끊어가더라도 여기를 입구자를 두면 요 세 점이 이렇게 해서 나갈 수는 있어요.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두고 간신히 찝으면 여기 자체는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잡더라도 이렇게 당하고 백이 이런 데 늘게 되면 너무 작아요. 중앙이 다 지워졌고 백이 선수 잡았고 오히려 이거는 백한테 사석작전을 당해서 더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전에 끊지 못하고 그냥 한 칸을 띄었습니다. 그러니까 백이 입구자로 붙여서 연결을 했죠. 자, 이렇게 돼서는 흑의 어떤 그 들여다보면서 뭔가 이득을 보려고 했던 우에노 리사의 작전이 아무것도 안 되게 됐어요. 이렇게 돼서 확실히 김은지 선수가 우세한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한 칸을 여기를 이제 잇고 한 칸을 띄어서 교환을 해두고 이제 큰 자리 차지하고요. 요 흑도 아직 못 살아 있으니까 계속 받을 수밖에 없고 두텁게 지켜줬습니다. 자, 이러니까 여기를 하나 젖혀서 이제 이곳을 패를 해요. 그러니까 좀 바둑이 불리하다고 보고 우에노 리사 선수가 이제 패를 만들었는데, 자, 여기 받고 따내니까 팻감을 하나 쓰고 따냈죠. 흑도 팻감을 하나 쓰고 따내니까 여기서 이제 이곳을 뚫었습니다. 이쪽을 받기 시작하면 팻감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해소를 했어요. 자, 그리고 백이 이제 여기를 뚫고 나가는 자세가 됐는데, 사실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이 장면에서 흑이 막은 수가 너무 무리해요. 지금은 뭐 늘어서 두거나 또는 이렇게 이쪽을 늘어서 이쪽은 가볍게 버리더라도 요 한 점 쪽은 크지 않잖아요. 여기도 터져 있으니까.
이렇게 갔어야 됩니다. 이러면 조금 흑이 불리하더라도 큰 차이는 아니었어요. 예, 긴 바둑이었습니다. 그런데 우에노 리사가 막은 게 무리예요. 막고 여기까지 살렸는데 막상 늘어버리니까 이 중앙 두 점이 너무 위험해졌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쪽을 나갔다가 여기가 수가 나요. 단수를 쳐서. 이게 딱 봤을 때는 축 안 되고 장문 안 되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요 모양이 절묘하게 백이 여기 먼저 끊는 수가 있습니다. 단수니까 이걸 이어야 되잖아요. 그때 이걸 장문을 씌웁니다. 그리고 나가야 되는데 이거를 회돌이 치는 게 아니라 백이 그냥 가만히 따라 나갑니다. 그럼 흑이 이걸 나갈 수밖에 없는데 이으면서 단수예요. 안 받을 수 없죠? 여기를 밀면 이 돌이 죽습니다. <laughs> 절묘하게 걸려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를 또 후수로 지켰는데 백이 여기서 여기까지 붙여서 이 세 점과 이 두 점을 맛보기로 하겠다라는 수를 뒀어요. 사실 김은지 선수가 이런 거 안 두고 그냥 중앙 쪽에 씌웠어도 이 두 점은 죽었습니다. 갈 데가 없어요. 이랬으면 백이 계속 우세를 유지할 수 있었는데 실전에 붙인 것도 괜찮습니다. 요 세 점을 잡겠다는 거니까. 자, 이러니까 흑이 이제 하나 붙여놓고 여기를 띄었는데, 자, 지금까지 완벽하게 두어가던 김은지 선수가 이 장면에서 정말로 깜짝 놀랄만한 수를 둬요. 지금은 좀 중앙 쪽으로 받으면 됩니다. 어디든 여기든 뭐 입구자든 받아두면 맛보기예요. 이 중앙 세 점 잡히는 거랑 여기 씌워서 이거 잡는 거랑 맛보기입니다. 두 군데를 다 흑이 살릴 수가 없어요. 여기를 뛰어나가면 이런데 한번 끊어놓고 흑이 연결을 할 때 이거 잡으면 됩니다. 백의 넉넉한 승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김은지 선수가 중앙을 안 두고 갑자기 그냥 여기를 젖혀요. 자, 이게 만약에 이 바둑을 진다면 패착이 될 뻔했습니다. 흑이 날일자를 가버리니까 이 두 점이 죽어버렸어요. 이 나와서 이렇게 나와서 끊어도 갈 데가 없죠. 늘어서. 졸지에 요석이 갑자기 죽어버리면서 바둑이 순식간에 역전이 됐습니다. 자, 실전을 보시면 여길 갔지만 치받고 이것까지 교환해놓고 연결을 하니까 오히려 백이 엷어졌습니다. 예, 이거 연결할 수가 없어요. 이거 2단 젖히면은 이 백 전체가 다 끊기기 때문에 백이 어쩔 수 없이 여기를 지켰고 이 두 점을 잡아서 이 원래 백집이 한 10집 나야 되는 곳이 오히려 흑집이 나버렸습니다. 자, 김은지 선수가 여기서 이대로는 안 된다고 보고 하나 치받아 놓고 여기를 끊었는데 흑이 단수를 치고 쭉 나간 다음에 이렇게 연결을 하니까 큰 수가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에노 리사 선수도 두 가지 정도의 실수를 하는데요. 일단 여기서 단수 치지 말고 그냥 있는 게 제일 깔끔합니다. 있고 연결할 때 그냥 있는 게 가장 좋아요. 이랬으면 제법 차이가 납니다.
여기는 젖히더라도 이쪽으로 받으면 아무것도 안 돼요. 나와도 끊어서 이 두 점 죽는 게 맛보기이기 때문에 안 됩니다. 자, 그런데 이 장면에서 여기를 일단 단수 친 게 좀 손해예요. 그 이유는 실전에 보면 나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거 는 것도 실수예요. 이것도 여기를 이어서 받았어야죠. 이게 분명히 집으로 득입니다. 어차피 안 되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우세하다고 생각한 건지 이렇게 늘어서 받아서 요 한 점 끊기는 게 생겨가지고 손해봤죠? 그리고 여기를 끊기니까 요 세 점이 죽었어요. 그래서 우에노 리사 선수가 이걸 쭉 밀고 나간 게 다 이상하다는 겁니다. 예, 단수쳐도 나가서 이 단수잖아요. 못 살립니다. 그래서 여기를 이을 수밖에 없고요. 자, 이제 백이 여기를 원래는 지켜야 돼요. 이렇게 지키면 흑이 넘어가는 진행이 됐을 겁니다. 그러면 차이가 크지는 않지만 아직도 바둑은 흑이 좋습니다. 자, 그런데 김은지 선수가 여기서 뭔가 이거는 기분 나쁘다고 본 거예요. 승부수를 던집니다. 어디냐면 이걸 늘어요. 엄청 큰 자리를 뒀습니다. 자, 느니까 여기서 우에노 리사가 좀 생각을 하다가 의표를 찔렸는지 고개를 갸웃하다가 여기를 받아주거든요. 받아줘서 백이 다시 이 자리를 딱 오면서 바둑은 순식간에 반시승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백이 큰 자리 두 군데를 다 차지한 거예요. 자, 여기서 우에노 리사 선수는 무조건 여기를 단수를 쳤어야 됩니다. 너무 크잖아요. 세 점 살리고, 그리고 중앙 전체가 백이 못 살아있는데. 근데 여기가 가만히 보면은 백이 이거 있는 게 선수예요. 이 자리가. 여기를 따내면 이렇게 둬서 이 중앙 4점이 죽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마도 여기가 별로 크지 않다고 본 것 같은데 이 상태에서 세 점을 살리지 않고 여기를 지키는 수가 좋습니다. 그럼 세 점을 따낼 때 여기까지 연결을 해요. 이런 수들이 다 선수가 됩니다. 백이 다른 데를 못 둡니다. 여기를 딱 이으면 요 백 전체 끊어지잖아요. 연결해야 되잖아요. 그때 이거 하나 찔러놓고 이런 식으로 와버리면 이 백이 세 점만 잡았을 뿐이지 못 살아있어요. 이건 백이 난리가 나죠. 이건 거의 갈 곳이 없습니다. 무조건 받아야 돼요, 여기를. 그러면 요렇게까지만 교환을 해두고 여기를 미는 게 정수입니다. 실전하고 비교하면 이쪽이 엄청 커요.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랬으면 오히려 차이가 더 많이 벌어졌을 거예요. 이거는 우에노 리사의 확실한 우세입니다. 그런데 이걸 놓칩니다. 여기를 받아줘요. 이러니까 김은지 선수의 승부수가 통했어요. 이걸 또 늘고 여기도 밀고. 이래서 바둑은 미세한 바둑이 됐습니다. 자, 이러니까 이제 입구짝하고 이제 본격적인 끝내기가 들어갔어요. 맞고 여기 젖히고 하나 찝어놓고 이렇게 입구자 받고. 자, 이제 이 상황에서 실전에 여기를 이었는데 이 수는 실전에도 나오지만 뭔가 우에노 리사 선수의 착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크지도 않을 뿐더러 지금은 여기보다는 일단 여기 빨리 젖혀놓고 이거 젖혀놓고 이런 것도 날일자 빨리 가놓고, 예, 여기 있는 게 굉장히 컸습니다.
예, 지금은 이렇게 끝내기를 했어야 되는데 여기가 일단 당장 크지 않았고요. 백이 이걸 막으니까 요 약간 흑도 좀 기분 나빠졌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를 이었는데 여기 꽉 이으니까 요 흑이 전체가 사활이 걸립니다. 나와서 끊기면. 그래서 여기를 받았고요. 자, 백이 이제 이 한 점을 끊어 놓고 여기를 밀고 나가고 이렇게 다 교환을 한 다음에 한 점을 툭 따내니까 백이 끝내기에서 정말 눈부시게 끝내기를 다 했죠. 자, 이렇게 돼서는 이제 미세하지만 김은지 선수의 우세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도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닌데 여기서 또 한 번 우에노 리사의 큰 착각이 나와요. 실전에 여기서 어딜 두냐면 여기를 젖혀서 이걸 이 젖히는 수를 둡니다. 이게 부분적으로는 맥이에요. 백이 받아주면 요렇게 밀어서 이거는 큰일 납니다. 이거 나가고 이렇게 넘어가는 순간 이게 백이 자충이라 이걸 단수를 못 쳐서 이 네 점이 죽어요. 그리고 일로 치면은 이게 먹여쳐서 끊깁니다. 그래서 얼핏 보면 되게 멋있게 수를 낸 것 같은데 요거를 가만히 살펴보면 자, 실전에 일로 칩니다. 그래서 흑이 먹여쳐요. 따낼 수밖에 없죠. 그래서 따내서 이 백을 끊는데 성공했어요. 자, 그런데 양쪽 백이 다 살아버리니까 우에노 리사 선수가 차단을 해가지고 오히려 손해를 봤습니다. 여기가 지금 4집, 여기도 6집, 그럼 백이 10집이 났잖아요. 근데 이 형태는 원래 흑이 그냥 날일자를 가고요. 이렇게 날일자를 가고 이렇게 연결할 때 이렇게 젖혔으면은 도저히 10집이 날 수 있는 바둑이 아니에요. 여기 나중에 밀고 들어가면 여기 다 옥집이라 6집밖에 안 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에노 리사가 끊어가지고 오히려 손해본 거예요. 이렇게 끝내기를 했으면 차이가 크지 않았는데 이 젖히고 이걸 뒀다가 이렇게 백이 따로따로 사는 수를 당해서 오히려 손해를 보면서 바둑은 김은지 선수 쪽으로 완전히 넘어갔습니다. 자, 이래서는 차이가 제법 많이 나게 봤고요. 이제 끝내기가 계속 진행되고 있지만 이 바둑은 역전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됐어요. 전반적으로 보면 그냥 서로 간에 그냥 뭐랄까요, 그냥 잔잔하게 흘러가다가 중반전 초읽기 들어가면서 서로 실수들이 막 나오면서 서로들의 기회가 좀 있었는데 결국은 마지막에 좀 더 집중력이 좋았던 김은지 선수의 승리로 바둑이 끝이 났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되면 1국에서는 일본이 승리를 거뒀고요. 2국에서는 김은지 선수의 승, 1대1 타이스코어. 그러면 이제 1라운드 마지막 대국은 오유진 선수와 일본의 우에노 아사미 선수의 대결로 승부를 가리게 됐습니다. 자, 이 대국은 이제 7월 7일 월요일 날 대국이 펼쳐지는데요. 1라운드와 2라운드를 합산해서 우승팀을 가리게 됩니다. 우승팀에게는 3천만 원, 준우승에게는 1천만 원의 상금이 주어지기 때문에 이제 월요일 날 펼쳐지는 오유진 선수의 대국이 굉장히 중요해졌고요. 그리고 이제 2라운드 주장전 김은지 선수와 후지사와 리나 선수의 주장전도 굉장히 중요해졌습니다.
자, 한일 양국의 여자 리그 올스타 자존심 대결 과연 어느 팀이 승리를 가져갈지 앞으로 남은 라운드도 모두 관심 있게 응원해 주시고요. 오늘 김은지 선수와 우에노 리사 선수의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